이바지할 공, 가시 2. 오른쪽에 11이 있고 아래에 가시 점이 있으면 이바지할 공 3급. 한자는 7개의 스펠링으로 이루어진 문자입니다. 한자 스펠링 7개. 으, 이, 니은, 디귿, 바나나, 가시점. 이바지할 공에서 한글 모음 으는 몇 개가 있나요? 이바지할 공에서 가로로 된 직선을 찾아보면 두 이가 보일 거예요. 으 두 개는 두 하늘이라는 의미입니다. 이바지할 공에서 한글 모음 이는 몇 개가 있나요? 왼쪽 변을 보십시오. 그러면 머리에 가시가 붙어있는 이가 보일 거예요. 이는 사람을 의미하는데요. 사람의 머리에 가시가 붙어있는 것은 가시에 찔린 사람을 표현하기 위해서입니다. 다음으로 두 하늘을 보십시오. 그러면 두 하늘에 붙어있는 11이 보일 거예요. 11은 두 사람을 의미하는데요. 왜 두 사람이 두 하늘 가운데에 붙어 있을까요? 두 하늘이 두 사람임을 나타내기 위해서인데요. 즉 정리해서 풀이하면 가시에 찔린 사람은 두 하늘 두 사람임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 세 개가 사용된 것입니다. 이바지할 공에서 가시와 점은 몇 개가 있나요? 먼저 왼쪽 변에 있는 사람을 보면 사람의 머리에 가시가 붙어 있고요. 두 하늘을 보면 두 하늘 아래에 각각 가시 점이 있는 게 보일 거예요. 가시는 고통, 희생, 점 한 개는 보배로운 피라는 의미인데요. 이걸 전체적으로 해독하면 가시에 찔린 사람은 가시에 찔려 피 흘린 두 하늘 두 사람이라는 의미인데요. 두 하늘은 모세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.